자, 1805년은 요셉이 죽은 해, 1446은 출애굽을 했던 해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도를 보시면은 요셉 이야기를 읽으면은 약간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합리적인 어떤 뭔가 의아함이 듭니다. 그게 뭐냐면 요셉은 분명 어떤 사람입니까? 아시아 사람이고 이집트는 아프리카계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정말 오늘 우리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미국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대통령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이 시대 당시에, 우리 오늘날 시대도 그런데 고대 시대 당시에는 혈통적인 문화가 엄청 더 강했던 시기인데 어떻게 아시아 사람이 아프리카 나라 가가지고 그 이집트로 가가지고 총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요셉, 아시아계 사람이 아프리카 가가지고 총리가 되었다는 사실이 이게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려고 그러면은 이 시기에 무슨 역사가 있어야 되냐 하면은 이방 민족이 이집트에 침입을 해가지고 원주민들을 몰아내고 정권을 차지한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있을까요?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성경이 굉장히 역사적인 책입니다. 이 역사 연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는 막 성경이 거짓말이다 이렇게 하지만 역사 연구가 더 되고 고고학이 더 발달할수록 성경의 역사서와 이 사실적 진실, 실체적 진실이 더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집트 역사를 보면 1에서 6왕조까지가 고왕국이라고, 이때는 바로 그 피라미드 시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피라미드를 많이 짓고 건축술이 발달했던 시기고, 요 시기가 지나가면서 이집트에는 한 차례 피바람이 붑니다. 그게 뭐냐면은 제1혼란기라 불리는 시기에는 귀족들이, 봉건 귀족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파라오의 힘이 약화되고 나라가 4분 5열되는 시기가 바로 제1혼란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11, 12왕조는 다시 이제 나라가 좀 안정이 되면서 파라오의 힘이, 왕권이 강화되고, 그러면서 제2의 부흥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이집트의 르네상스 시기라고 해요. 뭐 수학, 뭐 천문학, 건축술, 오만 것들이 다 이제 발전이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게 이제 중왕국 시대이고, 그리고 중왕국 시대가 끝나고 다시 제2의 혼란기가 시작이 되는데, 이게 실제 이집트 역사를 제가 지금 간략하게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제2 혼란기가 시작되는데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아모리족이 대이동이 있습니다. 아모리족의 대이동. 아모리족은 저기 아까 봤던 그 가나안 지방 그 근처로 해서 넓게 퍼져 있는 그 지역에 아시아계 사람들이 기후 변화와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이동을 뭐 이 시대 당시에는 막 20, 30명 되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뭐 몇십 년, 몇백 년에 걸쳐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서 이제 막 약탈하고 파괴하고 그러기 때문에 정권이 무너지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하고 막 그렇게 돼요. 자, 이때 이 셈족들의 일부가 어디로 들어오게 되냐면 바로 이집트로 건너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셈족들이 일부 아모리족 일부가 이집트 저 위쪽에 나일강 삼각주 지역을 차지하게 되고, 한 번도 제대로 된 이민족의 제대로 된 침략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이집트 사람들은 속수무책으로 밀려가서 저 남쪽에 테베 지역의 정권, 괴뢰 정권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2혼란기 때는 절반은 셈족이 차지하고 절반은 함족이 차지하면서 이 두 진영 간의 독립전쟁이, 영토를 둔 영토전쟁이 계속해서 발생했던 시기가 바로 제2 혼란기 시절이에요. 요 시기가 요셉이 살았던 시기와 거의 똑같이 맞물립니다. 그래서 요셉이 힉소스 왕조, 왜 힉소스 왕조라고 불리냐면 힉소스가 무슨 뭐 케찹이나 이런 게 아니고 힉소스는 외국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왕조. 이집트 사람들이 봤을 때 셈족들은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셉도 외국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때 요셉이 건너갔던 그 시절이었고 이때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독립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립전쟁이 아흐모세의 대혁명을 통해서 힉소스 왕조를 몰아낼 수 있게 됐고, 이러한 오랜 기간 동안의 독립전쟁을 통해서 이집트는 군사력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군사력도 엄청나게 발전을 했고, 그리고 본토도 다시 회복한 이집트는 18왕조를 중심으로 해서 신왕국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 앞에 이제 피라미드 시대 고왕국, 그리고 르네상스 시대 중왕국, 그리고 이집트의 제국 시대라고 불리는 신왕국 시대가 열리게 된 거예요. 이 신왕국 시대는 이제 람세스 2세도 배출하고 아주 이제 잘 나갔던 그런 이제 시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아주 잘 나갔던 이 시기에 누가 출애굽을 했습니까? 누가 이제 나왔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네 개의 나라로 나눠져 있었어요. 고대 근동이 네 개의 나라로 나눠져 있었고, 이집트가 영토가 저기까지 뻗쳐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국 시대라고 불릴만 하죠. 가나안부터 시작해서 시리아까지 다 속주로 만들어서 점령하고 있었던 게, 자기 영토로 삼았던 게 18왕조, 신왕조 시기였습니다. 저 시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마침 이제 힉소스 왕조가 빠져나갈 때 같이 따라가지 못하고 남아가지고 신전을 짓는 등 그런 이제 노예살이를 이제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굉장히, 굉장히 깁니다. 아까 우리가 연대를 봤듯이 요셉이 죽었던 연대가 1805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던 해가 1446년이니까 한 350년 정도 차이가 나죠. 요셉이 죽고 난 이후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지나고 뭐 거의 이제 얘네들은 몇백 년 동안 이집트에서 머물면서 이제 점차 점차 이제 환경이 안 좋아지다가 나중에는 이제 오랜 기간 동안에 이제 노예살이를 했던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제 안 갚음할 사람이 남아 있는 상태에서 아주 모질게 이집트 사람들이 이제 부려먹었겠죠. 그죠? 그래서 식민 통치했겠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출애굽기 2장 23절 25절을 보면은 막 부르짖기 시작한 거예요. 막 못 살겠다 막 그러면서 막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막 그러면서 자기 조상들에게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이름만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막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막 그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근데 그 이때 당시 이 사람들 하나님 구체적으로 잘 몰랐어요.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자손들을 돌보셨고 그들을 다시 기억하셨더라. 그럼 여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벌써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은 지 600년이 지났는데 하나님은 다 기억하셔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쭉 살펴봤듯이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을 하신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앞에 이야기를 봤듯이 바로 노아 홍수 때 봤던 테바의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갈대상자, 아기 모세가 탔던 그 상자를 갈대상자라고 하는데 그 상자라는 단어가 테바라는 단어예요. 방주에 쓰였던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구원이 이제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모세라는 배, 예? 모세가 선장이 되고 모세라는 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태워가지고 나일강을 건너고 홍해바다를 건너가지고 약속의 땅으로 가게 될 것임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 갈대상자에 모세가 담아서 하나님께서 이집트 공주의 손으로 건져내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패턴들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은 성경 보는 게 굉장히 재밌어지겠죠. 갈대상자가 딱 가고 거기에 모세가 담겨 있고 거기에 딱 물에서 건져내잖아요. 그죠? 물이란 건 혼돈을 뜻하고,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겠구나. 이제 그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성경에서는 늘 경계하는 게 뭐냐면 바로 영웅주의. 이렇게 건져냈지만은 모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집어넣어가지고 건져내시고 구원하셨지만은 모세가 그들을 건져낸 건 절대 아니죠.
모세라는 사람도 똑같이 그 안에서 함께 구원받은 그런 불쌍한 은혜가 필요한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분명히 하기 위해서 처음에 모세가 자기 영웅주의적 심리에 어떤 취해가지고 내가 구원해보겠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오히려 실패하게 내버려 두십니다. 실패해가지고 저기 미디안 광야 가가지고 처가살이 하면서 양이나 치고 막 그러고 있을 동안에 이제 40년 지나버려서 이제 거의 뭐 이제 나이도 많이 들어버렸고 이제 다 잊어버렸고 이제 난 그냥 여기서 양이나 치다가 은퇴한다 막 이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다 소용없고 다 이제 아무런 이제 나는 이제 뭐 희망 없고 소망 없고 나 이제 나 다 끝이다 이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쫙 나타나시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떨기나무, 불 타지 않는 떨기나무가 나타나셔가지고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모세를 또 하나의 또 구원자로 세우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이야기가 이제 모세의 광야 시절, 광야 끝 시절, 그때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재앙 이야기를 잠깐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출애굽기를 1장부터 24장까지만 읽을 겁니다. 1장부터 24장까지는 딱 스토리 단락인데, 그 스토리 단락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집트의 10가지 재앙 이야기가 아주 지루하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저도 옛날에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아니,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냥 이집트 파라오의 아들이 이제 죽으니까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보냈잖아요. 아니, 처음부터 그냥 아들 죽여버리지 뭘 그렇게 참 잔인하게 그 10가지 재앙, 10가지 다 차례차례 하면서 사람을 이렇게 괴롭힐까, 그런 생각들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 단순하게 이스라엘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서 이스라엘 중심으로 구속사가 진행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이방인들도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들은 구원하시는 거예요. 이집트 백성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인 겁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부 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집트에 내리는 재앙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기를 드러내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재앙이 끝날 때마다 마지막에 종결되는 문장에서 늘 반복되는 게 뭐냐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리라. 계속 알리라, 알게 하리라, 알게 하리니 결국 이집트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깨닫게 만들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계시를 하는 거예요. 재앙이란 방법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이집트 재앙의 시작은 뭐예요? 나일강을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집트는 곧 나일강이고 나일강은 곧 이집트이기 때문에 그래요. 걔네들은 거의 이집트 아니면 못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모든 풍요로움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걔네들은 나일강의 신도 있고 그 신이 자기들에게 풍요로움을 준다고 생각했어요. 아니다.
너희들의 풍요를 허락하는 것, 나일강의 주인은 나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먼저 나일강이 주는 풍요를 한번 끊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면서 나일강을 치셔가지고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이 쓸모없는 강이 되니까 그 안에서 사는 생명체들이 다 죽어서 둥둥 떠오르고 거기서 이제 이와 파리들이 나오고 전염병이 퍼지고 연쇄적으로 재앙들이 막 퍼져나가는 거예요. 제1원인은 바로 나일강이었습니다. 너희들의 모든 풍요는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야기. 예? 그러면서 계속 이집트 백성들도 하나님의 누구신지 깨닫도록 하시는 게 바로 10가지 이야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선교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집트가 쑥대밭이 되고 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이 모든 하나님의 이 이집트 10가지 이야기 그리고 출애굽하는 홍해를 가르고 출애굽하게 되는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는데 이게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계속 보여주시는데 이 소문이 어디까지 퍼지냐면 이제 가나안 땅까지 퍼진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서에 보면은 들어갈 때 기생 라합이 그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너희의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 출애굽 사건이죠. 우리는 너희로 말미암아 정신을 잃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위로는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누가 가서 전도하지도 않았는데 라합은 벌써 누구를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전도한 거예요? 이거는 누가 라합을 전도한 겁니까? 정탐꾼이 전도했습니까? 아니죠. 정탐꾼이 가 있는데 이미 전도당한 거예요. 누구한테 전도당한 겁니까? 하나님이 전도를 한 거죠. 이 10가지 재앙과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능력들을 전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기생 라합도 살몬이랑 결혼해가지고 메시아의 족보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도하셔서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어 가시면서 은혜로 자기 백성들을 택하셔서 구원하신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성경은 이렇게 좀 더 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21절도 필사를 하셔야 됩니다. 22페이지, 23, 4, 5페이지 이렇게 출애굽기 15장도 여러분들이 필사를 하시고, 그리고 출애굽기 15장은 출애굽기 15장은 창세기 15장으로 되어 있네요. 요거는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입니다. 요 노래는 되게 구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에서 건져낸 그 구원의 의미들을 잘 생각나게 만드는 그런 본문이니까 노래예요. 노래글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주 구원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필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에서 24장까지 읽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